써니. 어제 여기까지 물이 쓸려 내려가 가지고, 저기에 있던 의자도 없어지고, 자전거 세워져 있었는데 자전거도 다 떠내려가 버리고. 에, 이리 와, 얼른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제 저녁 때까지는 그냥 물이 여기까지 왔었는데 밤에 많이 쓸려 내려왔네. 그리고 아침 되니까 얼굴을 싹 바꿔가지고 그냥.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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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써니야. 뭐 가스 매설쳐서 해놓은 건데, 그렇군요. 야, 써니야, 지금 여기 물이 저 위에까지 난리치고 난리 내려갔어. 어? 써니야, 가자. 어? 응, 써니 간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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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이거 봐, 그러니까. 써니, 그러니까, 어허, 그만. 야, 써니, 그만.